집 근처 문구점에서 한 권에 천오백 원인 공책이 대형 할인점에서는 한 권에 천이백 원이라고 한다. 대형 할인점에 가려면 왕복 교통요금 천팔백 원이 든다고 할 때 공책을 적어도 몇 권 이상 살 경우 대형 할인점에서 사는 것이 유리한가? 자, 집 근처 문구점이 있고요. 대형 할인점이 있어요. 근데 얘가 궁금한 거는 공책을 몇 권 이상 살 경우, 몇 권 사는지는 몰라. 공책을 일단 X권 살 거예요. X권 살 건데 몇 권 이상 사면 대형 할인점에서 사는 게 더 유리하냐 그랬어요. 자, 여기에서 유리하다는 말이 무슨 말이에요? 대형 할인점에서 사는 게 금액적으로 유리하다 이런 얘기니까 얘가 더 저렴하다. 대형 할인점에서 샀을 때가 더 싸다 이런 얘기예요. 자, 그럼 한번 계산을 해봅시다. 문구점에 내가 일단 X권을 산다고 치면 한 권에 천오백 원이잖아요. 그래서 문구점에는 천오백 엑스 원이 들 거예요. 그런데 X권을 산다 그러면 대형 할인점에서는 천이백 엑스 원이잖아요. 그런데 얘가 당연히 더 쌀 것 같지만 교통요금 천팔백 원도 들어요. 그런데 몇 권 이상 사면 교통요금을 지불하고라도 대형 할인점에서 사는 게 더 나에게 이익일까? 이런 이야기죠. 자, 그러면 X항을 좌변으로 상수항 우변으로 두고 계산해 봅시다. 그럼 좌변 삼백 엑스가 천팔백보다 크다 이렇게 되겠죠. 양변 삼백으로 나누면 X가 육보다 크다 이렇게 돼요. 육보다는 커야 돼. 그럼 최소 몇 권 이상 사야 돼요? 그렇죠. 일곱 권 이상은 사야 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정답은 사 번입니다. 학교 앞 문구점에서는 샤프펜슬 한 자루의 가격이 이천 원인데 인터넷 쇼핑몰에서는 천육백 원이다. 인터넷 쇼핑몰은 삼천 원의 배송비가 든다고 할 때 샤프펜슬을 적어도 몇 자루 이상 살 경우 인터넷 쇼핑몰에서 사는 것이 유리한지 구하시오. 자, 샤프펜슬을 X자로 산다고 해봅시다. 자, 그럼 문구점에서 살려면 이천 엑스 원이 들겠죠. 쇼핑몰에서는 천육백 엑스 원이 들 텐데 그 대신 배송비 삼천 원이 붙는다고 해요. 적어도 몇 자루 이상 살 경우에 인터넷 쇼핑몰에서 사는 게 더 유리하냐, 즉 인터넷 쇼핑몰의 가격이 더 저렴하냐 이런 얘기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여러분이 식을 살펴보니까 좌변에 X항을 넘겨줘요. 그럼 이천 엑스 마이너스 천육백 엑스. 자, X항 이항한 거죠.
좌변 계산했더니 사백 엑스가 삼천보다 크다 이렇게 돼요. 자, 양변을 사백으로 나눠요. 그럼 사백분의 삼천 이렇게 되잖아요. 자, 그래서 약분하고 봤더니 이분의 십오야. 이분의 십오는 얼마예요? 이분의 십오는 칠 점 오죠. 그래서 x가 칠 점 오보다 크다 이렇게 돼야 돼요. 그러면 샤프 펜슬이 칠 점 오 자루 없잖아요. 칠 점 오보다 크려면 여덟 자루, 아홉 자루, 열 자루, 열한 자루, 즉 여덟 자루 이상 사야 유리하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샤프 펜슬을 여덟 자루 이상 사야 인터넷 쇼핑몰에서 사는 것이 유리합니다. 주인은 친구들과 음악회에 가려고 한다. 이 음악회 입장료는 일 인당 육천 원이고 이십 명 이상의 단체에 대해서는 이십 퍼센트를 할인해 준다고 한다. 이십 명 미만의 단체는 적어도 몇 명 이상일 때 이십 명의 단체 입장권을 구입하는 것이 유리한지 구하시오. 자, 친구들과 갔어요. 그런데 지금 이십 명 미만의 단체야. 이게 무슨 말이에요? 친구 두 명, 세 명 이렇게 간 게 아니고요. 반 친구들 다 같이 갔다거나 해서 열일곱 명, 열여섯 명, 뭐 열여덟 명 이렇게 이십 명이 되진 않지만 친구들이 많이 간 거야. 그러면 각각 표를 구매하는 게 좋을까? 아니면 우리는 스무 명은 안 되지만 스무 명이라고 하고 할인을 받는 게 좋을까? 그걸 고민을 해보는 거예요. 그 중에서 몇 명 이상이면 스무 명 단체 입장권을 사서 할인을 받는 게 더 유리하냐, 얘가 더 저렴하냐, 이런 걸 물어보는 거예요. 자, 그래서 몇 명인지는 모르지만 일단 얘를 X명이라고 해봅시다. 자, 각각 구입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래, X명이 모두 일 인당 육천 원을 주고 구입, 표를 구매하면 육천 엑스 원이 되겠죠. 그런데 스무 명은 아니지만 스무 명이라고 합시다. 그러면 육천 원씩 스무 명. 그런데 이십 퍼센트를 할인해 준대요. 이십 퍼센트는 팔십 퍼센트만 돈을 내세요. 이런 얘기죠. 그래서 요때가 더 저렴해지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몇 명이면 될까요? 이런 얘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살펴보니까 양변을 뭘로 나눠주면 되겠어요? 육천으로 나눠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좌변은 X만 남아요. 자, 우변 육천 나눠주고 나면 얘네만 계산해주면 되겠죠. 자, 약분해 봅시다. 그럼 이, 팔, 십육이에요. X가 십육보다 크기만 하면 돼요. 십육보다 크니까 몇 명? 열일곱 명, 열여덟 명, 열아홉 명이면 스무 명 아직 안 됐지만 우리가 단체 입장권을 구입하는 게 유리하겠죠. 그래서 열일곱 명 이상일 때는 단체 입장권을 구입하는 것이 유리합니다.